안녕하세요, 투독투캣입니다. 제가 오늘은 엘이디 모기퇴치기 후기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이 년 전에 구매해서 그때 후기를 올렸는데요. 지금 벌써 이용한 지 삼 년 차가 됐네요. 그래서 삼 년 동안 사용하면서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. 자, 일단 먼저 제가 처음 만들었던 일 탄 엘이디 모기퇴치기 후기를 좀 볼게요. 이 조회수가 육만 팔천구백 회를 넘었고요. 좋아요 이백칠십구, 싫어요는 칠십팔. 상대적으로 <laughs> 싫어요가 굉장히 많아요. <laughs> 댓글도 보면은 댓글도 많이 달렸는데 댓글 대부분이 이 제품을 비난하는 댓글입니다. 예, 그러다 보니까 이 비난이 싫어요로 연결이 된 것 같아요. 저는 이 제품을 쓰-, 사용하고 그때 당시에 솔직하게 후기를 썼는데 이 비난이 저한테 오는 것 같아서 어, <laughs> 이 내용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보통 얘 믿고 샀다가 <laughs> 모기한테 헌혈했은 사기꾼들, 이 사기꾼들에 저도 들어가는 건지 모르겠어요. 저는 그냥 구매자일 뿐인데, 제가 이때 당시에는 구독자가 백 명, 이백 명대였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뭐 제품 협찬이 들어오거나 그런 때가 아니에요. 그리고 지금도 천오백육십 명 정도밖에 안 돼서 뭐 제품 협찬이나 이런 거 들어오지도 않습니다. 지금도. 예. 그때 당시엔 더 들어올 일이 없겠죠. 그래서 저는 이걸 제가 직접 구매해서, 어, 사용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. 어, 댓글들이 정말 재미있는 것도 많아요. 제가 읽어보면서, 어, 다 하나씩 다 봤는데, 제가 보면 하트도 다 넣어드렸고, 어, 다 뭐 맞는 말이죠. 뭐 안, 안 잡히는 분들은 안 잡힌다고 하고, 잡히, 잡혀, 잡힌 걸 경험한 분들은 잡혔다고 하니까 이거는 뭐, 뭐 맞다 틀리다가 아, 아닌 것 같아요. 예. 이 제품이 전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너무 비싸요. 제가 그때 구매했을 때가 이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으니까 싸진 않죠. 예. 이게 만약 한 만 원 이하로 나왔으면은 이 정도의 비난은 아니었던 걸로, 아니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제가 그리고 이거를 촬영했을 때 이천십팔 년 여름이었거든요. 이때 진짜 엄청난 폭염이었어요. 그래서 모기 자체도 없었어요. 너무 더워서 그때 뉴스에도 나왔어. 너무 덥다 보니까 폭염으로 인해서 모기도 사라졌다, 이런 내용이 뉴스까지 있어요. 있었어요.
그때 당시 얼마나 더웠냐면은 막 그냥 뭐 삼십팔 도, 삼십구 도 막 이게 뭐 며칠 계속 됐어요. 이게 제가 그때쯤 이걸 사서 리뷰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모기가 더 없었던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는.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리뷰를 할 때 모기 잘 잡힌다는 말은 하지 않았어요. 대신 뭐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다, 이, 이런 멘트를 날렸지 모기가 잘 잡힌다는 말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과장 광고를 하지 않았습니다. 거의 가-, 삼만 원 가까운 돈을 주고 샀기 때문에 아까워서 계속 쓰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도 쓰고 있다는 걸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. 벌써 이걸 산 지도 삼 년 됐네요. 시간이 진짜 빠르네요. 지금도 잘 돌아가요. 네. 삼 년 동안 쓰면서 잘 돌아가는데 좀 팬의 소음이 좀 커진 것 같아요, 강풍을 했을 때. 그래서 저는 보통 중간으로 하거든요. 잘 때는. 잘 때 중간으로 하고, 뭐 이거는 너무 약한 것 같아서 안 쓰고 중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밤마다 이걸 켜는 이유가 있어요. 사실 여름이 되면은 지-, 집에 날파리가 생기더라고요. 날파리가 생기는데 밤에 불 끄고 스마트폰을 보면은 이 날파리들이 스마트폰 쪽으로 모여요. <laughs> 막 얼굴에 붙고 콧구멍에 들어가고 막 난리 납니다. 아주 그냥 가끔 막 눈에 들어간 적도 있고. 그래서 이 날파리 잡는 용으로도 저는 이, 이걸 쓰거든요. 꼭 모기를 잡는 것보다 저는 사실 모기 잡는 건 포기했어요. 솔직히 모기 잘 안 잡히잖아요, 이거 이런 거. 그 댓글 보시다시피 많은 분들이 효과를 못 봤잖아요. 저도 그렇게 효과를 많이 못 봤어요. 저는 날파리용 잡는 용으로 많이 쓰고 있어요. 그리고 밤에 취침등으로도 써요. 이게 빛은 이뻐요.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거 지금 한 유월 넘어서 더워지면서 이제 쓰기 시작했거든요. 보시면 한 번 비우, 한, 한 번 비우고 삼 주, 이 주 전, 삼 주 전에 한 번 비우고 계속 지금 쓰, 쓰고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, 우유, 이 벌레들이 아직도 많이 살아있네. 아, 이게 집 쪽 주변에 산이 있다 보니까 이 날벌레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걸 켜고 자는데, 보시, 아까 보셨죠? 벌레 많은 거. 지금까지 고장 안 난 거 보면 그래도 내구성은 어느 정도 있나 봐요. 아, 이거 삼만 원 주고 샀는데 십 년 써야죠. 뭐 엘이디는 다 들어옵니다. 네, 뭐 고장난 거 없이 다 들어옵니다.
그리고 아직도 밝아요. 이게 엘이디 모기 퇴치기라고 이름은 돼 있는데 모기 퇴치기는 빼고 엘이디 날벌레 퇴치기가 맞는 것 같아요. 예. 모기는 운 나쁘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모기가 운이 나쁘게 들어가거나 실수로 들어가거나 그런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손으로 잡는 경우가 더 많고요. 이걸 잡는 경우보다는 제 손이 더 잘 잡습니다. 모기는. 엘이디 모기 퇴치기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차라리 주 목적이 모기다 그러면은 이 제품은 저는 별로 권해드리고 싶지 않고요. 뭐 날파리 잡겠다, 날파리는 확실히 잘 잡아요. 날파리 같은 것들은 확실히 잘 잡겠는데 날파리 겸 뭐 운 좋게 모기까지 잡겠다면 뭐 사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모기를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보다 차라리 모기향, 직접적으로 <laughs> 모기를 잡을 수 있는 거죠. 홈매트 이런 거, 이런 걸로 이용하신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이렇게 삼 년 동안 이용을 하면서 그 느꼈던 경험 이야기를 다 했고요. 음, 이거를 고려하신다면 좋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